안녕하세요. 작은 멸치는 비린내가 거의 없기 때문에 누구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반찬을 만들 수 있지만 멸치 크기가 커질수록 맛과 향이 진해져서 잘 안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? 중멸치, 멸치 반찬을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꽈리고추를 씻어주세요. 꼭지를 제거합니다. 씻어서 제거해야 고추 속에 물이 들어가지 않아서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어요. 중멸치는 머리와 내장을 손질해서 준비합니다. 진간장 1스푼, 미림 5스푼, 올리고당 3스푼, 고춧가루 1스푼, 고추장 1스푼, 물 5스푼 넣고 양념을 만들어요. 팬에 식용유 1스푼, 멸치 넣고 중약불로 볶습니다. 멸치가 바삭해지면 꺼내세요. 식용유 1스푼, 다진 마늘 1스푼 넣고 중약불로 10초 볶아주세요. 꽈리고추 넣고 1분 더 볶습니다. 꽃소금 한 꼬집 넣고 가볍게 섞어가면서 1분 30초 볶아요. 꽈리고추를 도넛 모양으로 만들고 가운데 빈 곳에 양념을 붓습니다. 양념이 끓으면 꽈리고추와 섞어가면서 1분 30초 볶아주세요. 불 끄고 볶은 멸치와 섞습니다. 섞은 후 맛을 보고 단맛은 올리고당으로 조절합니다. 들기름 2스푼, 깨 1스푼 넣고 섞으면 매콤달콤한 멸치 반찬 만들기 끝! 꽈리고추 멸치볶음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